안녕하세요. 운동으로 건강을 케어하는 라이프 컨트롤러 중용입니다. 자, 오늘은 어, 런지라고 하는 형태의 동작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제가 앞에 런지 동작을 두 번을 했어요. 근데 이제 그 두 번의 런지의 다른 점을 혹시 발견하셨나요? 어, 한 가지, 첫 번째 했던 런지 동작은 올바르게 한 형태의 동작이었고, 두 번째 런지 동작은 무릎 부상을 가져올 수 있는 잘못된 형태의 런지 동작이었다고 봐주시면 돼요. 자, 그럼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런지 동작을 보여드릴게요. 구분 동작으로 연결 동작. 자, 이게 첫 번째 런지 동작이었고요. 두 번째 런지 동작. 똑같이 구분 동작 먼저, 연결 동작. 앞에 런지라고 하는 형태의 동작을 보여드렸는데요. 첫 번째 런지 동작은 엉덩이와 허벅지 주변을 강화하면서 부상이 없는 형태의 런지 동작이었고, 두 번째로 보여드렸던 런지 동작은 똑같이 엉덩이와 허벅지 근육은 강화할 수 있으나 무릎이나 또는 고관절에 통증을 가져올 수 있는 형태의 잘못된 운동 동작이었어요. 혹시 어떤 부분이 다른지 발견하셨나요? 아마 쉽지 않았을 건데요. 제가 어떤 부분이 달랐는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잘못된 런지를 어, 말할 때는 구부리는 다리 앞쪽에 있는 무릎이 발끝을 넘어가네 또는 넘어가지 않네, 이런 형태로 잘못됐다 아니다라고 말씀을 대부분이 해요. 근데 실제로 런지라고 하는 부분에서 그러한 부분, 앞으로 넘어갔네 넘어가지 않았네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그럼 어떤 부분이 중요한지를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 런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무게중심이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자, 무게중심이 뭐냐면 내 체중의, 내 체중의 무게를, 내 체중의 중심을 앞으로 이렇게 쏠리게 할 것인지 아니면 뒤로 쏠리게 할 것인지, 이걸 무게중심이라고 하는데, 런지라고 하는 형태의 동작을 할 때는 무게중심을 뒤로 주셔야지 통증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자, 왜 뒤로 무게중심을 주어야 하냐면 우리 인체 자체가 앞쪽은 비어있는 형태의 공간으로 되어 있고 뒤쪽이 꽉 차있는 형태의 이제 구조로 되어 있다 보니까 무게중심 자체가 뒤에 있어요. 그래서 지금과 같이 동작을 할 때는 무게중심에 맞춰서 뒤쪽으로 갈 수 있는 형태의 저항을 줘야 되는데, 그 포인트가 무엇이냐면 런지 동작을 할 때 뒷무릎을 구부리는 겁니다. 앞에 무릎을 뭐 민다거나 뒤로 빼는 게 아니고 런지 동작을 할 때는 뒷무릎을 뒤로 구부려라. 그게 런지 동작에 있어서 가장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동작을 보여드릴게요. 자, 자세를 잡은 상태에서 다리를 빼고 앞쪽으로 구부려주는 게 아니고 뒤쪽에 있는 다리를 구부려서 내려가는 거예요. 뒤쪽에 저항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일어나고 돌아오고. 한 번 더. 앞으로 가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다리를 앞으로 뺀다고 하더라도 앞쪽에 있는 무릎을 구부리는 게 아니고, 무릎을 제자, 구부리는 게 아니고 뒤쪽에 있는 다리를 구부려서 앉아주셔야 돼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로 빼고 뒤쪽에 있는 무릎을 구부려서 앉아라. 그리고 돌아오고. 마찬가지 앞으로 전진하는 것도 빼고 뒷무릎을 구부려서 뒷무릎을 구부려서 앉고 일어나고 전진하고. 자, 런지 동작이라고 해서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워킹 런지도 많이 하죠. 자, 워킹 런지를 진행할 때도 똑같은 형태의 원리로 진행을 해주셔야 돼요. 다리를 앞으로 찍었다고 하더라도 앞쪽에 저항을 주고 구부리는 게 아니고 뒷다리를 향해서 구부렸다가 돌아가고, 간 다음에 뒷다리에 무게중심을 주고 구부렸다가 돌아가고.
이렇게 무게중심을 뒤쪽으로 준 상태에서 런지를 해주셔야 근육 자극도 올바르게 고관절과 엉덩이 그리고 무릎 앞쪽까지 허벅지까지 균등하게 자극이 이루어지고 부상도 예방할 수 있는 형태의 런지 동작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기존에 알고 있었던 앞쪽에 있는 무릎이 발끝을 넘어라, 넘지 말아라, 이거는 잊어버리셔도 돼요. 뒷무릎을 구부려서 무게중심을 뒤로, 이것만 기억하고 있으면 뒷무릎을 구부리는 상태인데 절대 앞으로 나갈 수가 없는 구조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런지라는 동작은 상당히 좋은 형태의 근육 자극을 가져오는 동작이니까 누구나 해도 괜찮아요. 그런데 방법이 잘못되면 무릎 통증 또는 고관절 통증을 가져올 수 있으니 그것만 주의를 해주시고 건강하게 운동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자료를 가지고서 찾아뵙도록 하고요. 이 런지 동작을 제가 하는 게 아닌 이제 저희 고객을 대상으로 레슨을 할 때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뒤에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제는 여기에 대한 통증이 없어졌잖아요. 그래서 이런 동작을 시키는 거예요, 그냥. 우리 맨 처음 초기 때는 이 동작 안 시켰었죠? 그거 기억하고 해주셔야 되고. 자, 손 펴서 손바닥이 앞을 바라볼 수 있게 쫙 펴고 계세요. 오케이, 이 상태로 양손 천천히 그만. <clears throat> 손등이 하늘 바라볼 수 있도록 해주시고, 그렇지. 딱 요 정도 들고 할게요. 이 정도 들고. 여기서 오른손만 조금 더 들어 올리세요. 스탑. 항상 얘만 좀 더 드세요. 그냥 회원님이 혼자 이렇게 해도 오른손만 좀 더 든다라고 생각하고 있으면 돼요. <clears throat> 자, 정면 바라봐 주시고, 자, 먼저 오른발을 뒤로 오십 센티미터만 찍으세요. 그만 딱 찍고 있으면 돼요. 그렇지. 음, 좋습니다. 뒷무릎을 구부려 앉으세요. 스톱. 한 사 초 정도 버티는 거예요. 일어나시고 스톱. 다시 앞으로 돌아와 주시고. 그렇죠. 한 번 더 뒷무 오른발을 찍어주시고 스톱. 손 쫙 펴고 뒷무릎을 구부려 앉아주시고 스톱. 뒤쪽에 저항이 있어야 돼요. 일어나시고 돌아오시고. 두 개는 사 초 동안. 자, 한 번에 찍고 앉으세요. 하나. 바로 앉아 계시면 돼요. 더, 좀 더 앉아도 될 것 같아요. 그렇지. 한 번에 돌아오고. 둘. 한 번에 찍고 앉으시고. 더 앉아 계세요. 음. 한 번에 돌아오고. 그렇지. 자, 이제 한 번에 갔다가 오는 거예요. 하나. 앉았다 돌아오고. 빨리 하려고 하지 마세요. 지금은 정확하게. 다시 둘. 뒷무릎을 구부렸다가 돌아오고. 그렇죠. 셋. 뒷무릎을 구부렸다가 돌아오고. 넷. 뒷무릎을 구부렸다가 돌아오고. 좋아요. 멈춤 없이 여덟 번. 하나. 너무 옆으로 빼지 마세요. 둘. 그렇지. 셋. 지금 너무 옆으로 가요. 넷. 다섯. 지금 너무 벌어져요, 다리가. 여섯. 좀 더 뒤로 빼세요. 그렇지. 일곱. <clears throat> 하나만 더. 여덟. 뒷무릎 구부려서. 그렇지. 손 계속 들고 있고, 이 손 조금 뒤로. 더 뒤로. 자, 이번에 왼발 뒤로 오십 센티미터 찍어만 주세요. 찍고만 계세요. 다시 뒷무릎 구부려서 앉아주시고, 일어만 나고 돌아오고, 다시 왼발 찍어만 주시고, 뒷무릎을 구부려서 앉고, 일어만 나고 돌아오시고, 한 번에 찍고 앉으세요. 뒷무릎이 구부려 있어야 돼. 지금 앞에 실려 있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돌아오고, 다시 한 번에 찍고 앉으세요. 뒷무릎에 저항이 있다고요. 뒤쪽에. 돌아오고. 자, 한 번에 갔다가 오세요. 하나. 더 앉아주셔야 돼요. 정확하게 동작을. 둘. 그렇죠. 셋. 뒷무릎을 구부려서 너무 바깥쪽으로 벌리지 말고요. 넷. 그렇죠. 멈춤 없이 여덟 번. 하나. 둘. 그렇죠. 뒷무릎. 셋. 손가락 펴주시고. 네, 손가락 더 펴주셔야 돼요. 다섯. 이쪽 손가락 하나 안 펴져요, 회원님. 음, 여섯. 손가락. 일곱. 정확하게. 여덟. 하나만 더. 그렇죠. 차렷하시고.